다단계 판매라는 거에 대해서 직접 경험해보거나 아니면 뉴스나 다른 아는 사람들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들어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이게 기본적으로는 다음 단계의 소비자나 판매원이 지불한 돈으로 그 전 단계 판매원에게 보수를 지불하는 그런 구조라는 것이죠. 이게 합법적인 경우와 불법적인 경우가 있다는 건데 어, 여기서는 자세하게 설명하진 않고, 저도 개인적으로는 다단계 판매에 대해서 잠깐 경험해본 적이 있습니다. 한 십오 년쯤 전에 제가 군대 입대하기 직전에 좀 집에서 놀고 있을 때 제 아는 친구가 한 명 저한테 같이 무슨 알바를 하자고, 사무실 알바를 하자고 해서 따라갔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화장품 다단계였던 거예요. 얘기를 좀 듣다가 이제 뭐 안 하겠다고 하고 나왔는데 안 보내주려고 해서 거의 약간 그 사람들한테 좀 맞을 뻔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많은 건 예를 들어서 정수기나 뭐 여러 가지 물품, 화장품 같은 물품들을 다단계로 판매하는 게 많은 것 같고, 이와는 좀 별개로 금융이나 투자업에서의 다단계식 영업이라는 게 또 있거든요. 이걸 일명 폰지 사기라고 하는데, 이 폰지 사기의 폰지라는 이름이 천구백이십 년에 미국의 유명한 금융사기꾼 찰스 폰지의 이름을 따서 폰지 사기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금융에서 다단계식으로 사기를 펼치는 게 이전에도 있었는데, 이 폰지가 최초로 거액을 말아먹고 굉장히 거의 전국적으로 유명해졌죠. 그래서 오늘은 이 찰스 폰지라는 사람의 일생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폰지는 천팔백팔십삼 년에 이탈리아에서 태어났는데요. 로마의 라 사피엔차라는 대학에 다녔지만 이 사람이 친구들과 술 마시고 놀러다니느라고 돈이 없어서 학교를 관뒀답니다. 천구백삼 년에 스물한 살이죠. 이 사람이 어머니에게서 받은 이백 달러를 들고 미국행 배를 탔습니다. 가족들이 미국에서 부자가 돼서 돌아오라고 얘기했다고 해요. 근데 폰지는 이 이백 달러를 배 안에서 카드 도박하느라고 전부 날리고 미국에 도착했을 때는 이 점 오 달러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참고로 천구백이십 년에 일 달러는 이천이십 년에 한 십삼 달러 정도의 가치가 있다고 하니까 어, 폰지가 미국에 도착했을 때 갖고 있던 돈이 한 뭐 삼십 달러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폰지가 미국에 처음 도착했을 때는 영어를 한마디도 못해서 식료품점 점원, 공장 직원, 식당 접시 닦기, 재봉틀 수리기사 같이 아주 다양한 직업을 전전하면서 피츠버그, 뉴욕, 뉴헤이븐, 캐나다의 몬트리올 등을 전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에 온 지 사 년 후에 천구백칠 년에 이제 캐나다의 몬트리올로 갔을 때는 이미 영어를 좀 잘하게 됐고, 캐나다에서 이탈리아계 이주민 자로시가 운영하는 방코 자로시라는 은행의 은행원으로 취직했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그때 처음으로 만족스러운 직장이었다고 회고를 합니다. 근데 자로시가 이 당시에 이미 일종의 폰지 사기 방식으로 은행을 운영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그 당시에 그 일반적인 예금 이율보다 높은 한 육 퍼센트의 이자를 약속하면서 예금을 모았다고 해요. 그 다음에 이 예금을 투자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가지고 있다가 새로운 투자자들이 예금을 하면 이전 투자자들한테 이자를 지급하고 있었다는 거죠. 폰지가 어쩌면 여기서 후일의 아이디어를 얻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 방코 자로시가 파산하니까 자로시는 멕시코로 도망가고 폰지는 자로시의 남은 가족들과 같이 생활하게 됐습니다. 당시 폰지는 스물여섯 살이었는데 열일곱 살이던 자로시의 맏딸과 연애 중이었거든요. 그런데 딱히 돈을 많이 벌 수가 없어서 생활고에 시달리다가 옛 자로시의 고객 회사였던 캐나디안 웨어하우싱이라는 회사의 사무실에 들어가서 본인 앞으로 사백이십삼 달러의 수표를 무단으로 발행하면서 해당 회사 대표의 서명을 위조했다가 바로 구속됐습니다. 본인은 자서전에서 이 사건이 속아서 발생한 일이라고 주장하는데 사실은 일단 알 수가 없고요. 그래서 캐나다의 몬트리올에서 삼 년간의 감옥 생활을 마치고 출소하니까 이제 전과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캐나다에 취업하기가 어려웠던 거죠. 그래서 미국으로 돌아가서 완전 새롭게 시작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미국에 입국하면서 다섯 명의 이탈리아계 불법 이민자들을 밀반입하려다가 체포돼서 다시 미국의 애틀랜타 감옥에서 이 년간 감옥 생활을 했습니다. 추가로 벌금이 오백 달러가 나왔는데 이걸 낼 돈이 없어서 한 달 더 살았다고 해요. 그래서 천구백십이 년에 감옥에서 풀려난 이후에 앨라배마에서 또 간호사 일도 하고 도서관 사서 일도 하고 뉴올리언스로 가서 페인트 공도 하고 텍사스로 가서는 트럭 세일즈맨으로 일하는 등 각종 직업을 전전했습니다. 이후에 보스턴으로 이주한 다음에 천구백십팔 년에는 어, 지하철역에서 마주친 여자 로즈 네코와 결혼도 했어요. 이렇게 천구백삼 년에 미국에 도착한 이후에 십육 년 동안 미국과 캐나다를 오가면서 각종 직업을 전전하고 감옥에도 갔다 오고 모아둔 돈은 하나도 없었죠. 이러던 폰지가 천구백십구 년에 보스턴에서 본인만의 사업을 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래서 보스턴에 사무실을 오픈하고 처음에는 무역 잡지를 발행할 생각이었어요. 전 세계의 어떤 무역에 종사하는 회사들이 여러 가지 정보를 얻거나 하는 그런 잡지를 만들어서 배포할 생각이었습니다. The Trader's Guide란 이름으로 십만 부의 잡지를 무료로 발행해서 배포하고 발행 비용을 광고로 충당한다는 아이디어였습니다. 경쟁 잡지들은 유료로 판매하는 거에 비해서 폰지는 많은 부수를 무료로 발행해서 뿌리면 광고 효과가 높으니까 광고를 많이 팔 수 있을 거라는 계산이었죠. 이게 어떻게 보면 현재 구글이나 페이스북의 비즈니스 모델의 어떤 원형 같은 느낌이죠. 하지만 돈이 없었어요. 초기 투자금이 없어서 당시 보스턴 지역은행이던 하노버 트러스트에 찾아가서 이천 달러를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대출이 거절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니 내가 이 은행의 계좌도 가지고 있는데 왜 나한테 돈을 안 빌려주냐 하니까 은행의 답변이 당신의 계좌는 우리 은행에 도움이 된다기보다는 사실 짐일 뿐이다 하면서 거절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기분이 엄청 나빴다고 해요. 그래서 이 무역 잡지 발행 아이디어는 자본이 없어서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폰지가 이 Trader's Guide를 광고하기 위해서 전 세계 여러 회사에 서신을 보냈었는데 스페인의 한 회사에서 이에 관심을 보이며 어떤 우편물을 보냈는데 여기에 International Reply Coupon, 국제 반신권이라는 거를 동봉을 했다는 거예요. 국제 반신권이라는 게 뭐냐면 유엔 산하의 만국 우편연합이라는 곳에서 발행하는 건데 이게 외국에 우편을 보낼 때 그 받는 상대방이 나한테 회신을 할 때 그 회신 우편 요금을 내가 대신 내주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 국제 반신권을 사서 보내면 이 국제 반신권을 어느 나라에서 샀던지 상관없이 받는 나라에서 해당 국가의 우표로 교환해주는 일종의 유가증권입니다. 폰지가 이 스페인에서 날아온 국제 반신권을 받는데 당시 미국에서 오 센트짜리 우표로 교환할 수 있었던 이 국제 반신권이 스페인에서 살 때는 사 점 오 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걸 발견했어요. 그리고 당시 화폐 가치가 크게 떨어져 있던 이탈리아에서 샀으면 한 세 배 이상 이걸 싸게 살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는 거죠. 여기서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폰지는 이 환율이 하락해서 국제 반신권을 싸게 살 수 있는 나라에서 대량으로 이걸 산 다음에 미국에 가져와서 우표로 바꾼 다음에 팔면 단기간에 큰 돈을 벌 수 있겠다는 아이디어를 생각을 해냅니다. 당시에 만국 우편연합에 소속된 국가의 우체국들은 누구에게나 국제반신권을 수량 제한 없이 팔도록 돼 있었고 반신권을 우표로 교환해주는 것에도 제한이 없었습니다. 따라서 이런 차익거래는 완전한 합법이었죠. 일반적으로 차익거래는 동일 제품의 지역이나 시장 간 가격 차이를 이용해서 돈을 버는 건데요. 이렇게 싼 곳에서 많은 물량의 물품을 사서 비싼 곳에 팔게 되면 싼 곳의 가격은 오르고 비싼 곳의 가격은 떨어져서 궁극적으로는 가격이 동일하게 맞춰지는 것이죠. 폰지는 이 국제반신권 아이디어를 실행하고 싶었는데 돈이 없었어요. 부채만 많았죠. 당시에 사무실에 가구를 들여놓으면서 가구 판매업자한테 대금 지불을 안 해서 또 빚을 지고 있었는데 이 사람에게 국제반신권 아이디어를 설명하고 추가로 백 달러를 더 빌려서 사업을 시작합니다. 이 회사 이름을 Securities Exchange Company라고 명명을 했는데 이게 또 재밌는 게 이후에 천구백삼십사 년에 설립된 미국의 금융감독기관 Securities and Exchange Commission과 동일한 약자를 가지고 있죠. 이래서 돈이 없으니까 이제 투자자들을 모집하기 시작했는데 사십오 일만 돈을 맡기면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돌려주겠다고 얘기를 하면서 투자자들을 모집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일월에 열여덟 명의 투자자들에게 천칠백칠십 달러의 투자금을 모집을 했고 정확히 사십오 일 후 백오십 퍼센트에 약간 못 미치는 이천사백칠십팔 달러를 이 사람들에게 지급을 했습니다. 이렇게 초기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제공하니까 이렇게 돈을 번 사람들이 소문을 내고 가족, 친구, 친지들 데려왔고 폰지 회사의 규모는 엄청난 속도로 성장을 하게 됐습니다. 투자금이 이월에는 오천 달러, 삼월에는 이만 오천 달러가 되었고 칠월경으로 가서는 하루에 수십만 달러 투자를 받아서 칠월 말 총 수백만 달러에 달했고 지급해야 할 금액이 천오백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 당시에 투자 열기가 어느 정도였냐면 이 폰지의 사무실이 있는 건물 밖으로 수백, 수천 명의 사람들이 항상 장사진을 이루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 건물주가 폰지한테 이 건물에 위치한 다른 사무실들이 시끄러워서 영업을 못하겠다고 불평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폰지는 심플하게 그럼 건물을 매입하겠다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당시에 폰지는 미국 북동부 지역에서 서른다섯 개의 사무실을 운영하면서 백팔십 명의 에이전트와 서브 에이전트를 두고 있었는데요. 이 에이전트들은 자기가 유치하는 투자 금액의 십 퍼센트를 인센티브로 받을 수 있었고 그 에이전트가 재고용한 서브 에이전트들은 투자 금액의 오 퍼센트를 인센티브로 받는 일종의 피라미드식 구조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이전트와 서브 에이전트들은 투자자들을 많이 모집할 인센티브가 있었고 그래서 엄청나게 투자금을 모을 수 있었던 거죠. 그러면 폰지는 실제로 국제 반신권을 이용해서 차익 거래를 실행했을까요? 이 자서전에서 주장하기로는 폰지는 원래 차익 거래를 실행할 의도였는데 이 세일즈가 너무 빨리 너무 잘 돼서 할 시간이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세계 각국에서 반신권을 매입하고 그걸 다시 미국으로 들여와서 우표로 교환한 다음에 이 우표를 현금으로 바꿀지에 대해서 알아내지 못했다고 합니다. 칠월 이십사일에 보스턴 포스트는 폰지의 투자에 대해서 부정적인 기사를 냈는데 기사에서 추정한 바에 따르면 폰지가 받은 투자금으로 반신권 차익거래를 실행하려면 일억 육천만 개의 반신권을 유통하고 있었어야 되는데 당시 전세계의 국제 반신권 유통량은 이만 육천 개밖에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애당초에 불가능한 투자 규모였던 거죠. 사실 폰지는 국제 반신권에 투자나 차익거래를 하지 않고 단순히 새로운 투자자들의 돈을 받아서 이전 투자자들의 이익금을 지급하고 있었는데 이마저도 할 필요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투자자들은 대개 현금을 인출하지 않고 이익을 재투자했기 때문이죠. 나중에 폰지의 회사가 망한 다음에 조사해보니까 폰지는 총 국제 반신권을 이십육 달러어치밖에 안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단 육 개월 만에 수백만 달러의 현금을 갖게 된 폰지는 큰 집도 사고 차도 사고 옷도 사고 기본적으로 벼락부자가 된 사람들이 사는 걸 다 샀는데요. 특히 폰지가 사고 싶었던 건 은행입니다. 육 개월 전에 본인에게 이천 달러의 대출을 거부했던 하노버 트러스트에 수십만, 수백만 달러의 예금을 예치해두고 좀 기다렸습니다. 은행이 이 돈을 투자할 수 있게요. 그 다음에 회사 경영진을 찾아가서 자기에게 막대한 양의 새로운 주식을 발행해줘서 팔지 않으면 예금을 당장 인출해가겠다고 협박을 했습니다. 당장 이걸 지급할 현금이 없었던 은행은 여기에 굴복할 수밖에 없었고 약 사십 퍼센트의 지분을 폰지에게 양도를 했습니다. 여기에 기타 주주의 동의를 얻어서 의여법 오십 퍼센트 이상을 확보를 했어요. 주주총회에 가서 은행 주인으로서 소위 말하는 갑질을 시전한 다음에 폰지는 은행장에게 한마디를 했습니다. 기억을 못하시겠지만 육 개월 전에 당신이 나에게 이천 달러 대출을 거절했었는데 당신은 지금 나의 고용인에 불과하다. 내가 하라는 대로 하고 마음에 안 들면 해고해버리겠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중이병 걸린 환타지 소설에나 나올 법한 이런 대사를 실제로 읊었던 인물이죠. 보스턴 포스트지는 칠월 말에 폰지에 대해서 각종 의혹을 제기하는 신문기사를 지속적으로 게재를 했습니다. 여기에 투자자들이 패닉에 빠져서 환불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폰지는 수백만 달러의 투자금을 그 즉시 지급하면서 기다리는 사람들한테 커피와 샌드위치를 제공하는 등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동시에 언론인 윌리엄 맥마스터라는 사람을 홍보 담당자로 채용했어요. 근데 이 맥마스터가 폰지와 이야기한 끝에 사기꾼이라는 결론을 내리고 오히려 보스턴 포스트에 폭로 기사를 게재를 했습니다. 맥마스터는 폰지에 대해서 파이낸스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덧셈도 못하는 사람으로 책상에 다리를 올려놓고 비싼 시가를 피우면서 국제 반신권에 대해서 헛소리만 주절거리는 사람이라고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 폰지는 팔십육 건의 우편 사기 혐의로 구속돼서 재판에 넘겨졌고 폰지의 회사는 파산했습니다. 당시 투자자들은 투자금의 삼십 퍼센트 미만을 돌려받을 뿐으로 피해액이 약 팔백만 달러에서 이천만 달러 사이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거기에 하노버 트러스트 등 폰지가 당시 투자했던 여러 은행들도 도산했습니다. 연방법 위반으로 삼 년 반, 다시 매사추세츠 주 법 위반으로 감옥에서 구 년 정도를 복역한 다음에 천구백삼십사 년에 출소해 그 즉시 이탈리아로 추방당했습니다. 이후에 이탈리아와 브라질을 오가면서 번역가로 살았는데요. 심장병, 마비, 실명 등을 겪으면서 건강을 해치고 천구백사십구 년에 브라질의 한 자선병원에서 사망하게 됐습니다. 폰지 scheme이라는 말은 이후 금융사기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폰지는 사기꾼으로 판명되어 사라졌지만 새로운 폰지 scheme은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조희팔 사기 사건이 한 예라고 볼 수 있죠. 이 중에 역사적으로 가장 큰 금액의 사기는 미국의 madoff의 폰지 사기였습니다. madoff 투자자들의 피해액은 약 백팔십억 달러에서 이백 달러로 추정되며 madoff는 이천구 년 백오십 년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입니다.